자, 이번 시간에는 이제 탱크의 캐터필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밀리터리 프라모델의 무한궤도 캐터필터는 이제 고무가 들어있을 수도 있고 플라스틱으로 나오기도 하는데요. 이제 저는 이제 플라스틱을 선호합니다. 왜냐면은 이게 무게감을 표현할 수 있고 플라스틱과 똑같이 도색을 하면 되기 때문에 이제 플라스틱을 선호를 하고 있고요. 자, 요거 설명서에 따라서 이제 순서대로 이제 조립을 하는데 요거를 쉽고 재미있게 조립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부품을 순서대로 나열해 줍니다. 이렇게 한 10개. 네, 이렇게 순서대로 나열해 주신 다음에 무수지 접착제를 사용해서 흘러넣기를 해주세요. 무수지 접착제를 발라주시면은 얘네가 살짝 붙으면서 말랑말랑해집니다. 이렇게 말랑말랑해졌을 때 올려줍니다. 얘네들이 붙어가지고 말랑말랑하게 움직여요. 지금 말랑말랑. 고정이 안 될 때는 이 바퀴랑 기어가 맞닿는 사이에 무수지 접착제를 흘러 넣어서 고정을 시켜주는 것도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이런 식으로 붙여주세요. 긴 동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추천, 즐겨찾기는 저에게 항상 힘이 됩니다. 블로그를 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블로그에도 방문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